자, 오늘은 오존 발생기 사용 방법과 그리고 주의사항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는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요거는 시거잭에 꽂아서 사용하는 알리에서 18,000원 정도 판매하고 있는 이제 15g짜리, 이제 30g, 60g짜리 그런 게 있는데, 시거잭 보이시죠? 예. 요 제품입니다. 예. 상당히 괜찮아요. 예. 이게 설치 방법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보조석 바닥에다가 이렇게 내려놓습니다. 내려놓고 시거잭을 여기다 꼽으면 이제 작동을 하겠죠. 시동이 켜져 있으니까. 하기 전에 바람 방향, 얼굴, 내부 공기, 공기 최대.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내부 공기입니다. 내부 공기, 얼굴 해서 이쪽으로 빨아들여서 차 전체로 이제 그 오존의 공기가 순환될 수 있도록. 자, 그 다음에는 이걸 위치에 잘 위치했으면 요거를 꼽고 바로 차에서 내려줍니다. 네. 보통 이제 담배 냄새나 탄 냄새, 그리고 여러 가지 잡냄새 잡을 때 굉장히 효과가 있는데요. 15분 정도씩 작업해 주시고 환기를 시켜 주시는데, 가장 주의하셔야 될 점은 지하 주차장에서 또는 밀폐된 공간에서 작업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완전히 밀폐고요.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장소에서 작업을 해주셔야, 오존이 다 날아가고 차 안에 이게 환기가 되기 때문에 최소 환기 시간은 오존을 돌린 시간만큼, 그리고 절대로 1시간, 2시간 이렇게 돌리지 마세요. 담배 냄새가 심한 것들도 한 30분, 40분 정도면 충분하니까요. 그렇게 하고 또 한 3, 40분 환기시켜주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존은 참고로 사람이 흡입하거나 피부에 닿으면 굉장히 해롭습니다. 그래서 그걸 꼭 주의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